좋은 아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4년 전부터 산삼을 발견했는데요. 아직까지 캐지는 않았습니다. 처음 발견 당시 사구였는데요. 사구였는데 씨앗까지 달리고 그랬는데도 아직까지 캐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장 과정을 지켜보려고 그렇게 캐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요 앞에 산삼이 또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몸이 아픈 사람에게 캐서 그냥 공짜로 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씨앗이 달렸다면 따서 땅에다 이렇게 묻어주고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찾아왔어요. 몇 해 전에 왔던 심마니 보고 싶어서 또 왔습니다. 제가 여기는 지리를 흔히 알기 때문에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제가 잘 알거든요. 이런 부분에 산삼이 자생을 하더군요. 여기는 침엽수가 있다면 낙엽성 몇 그루가 있고요. 대부분 활엽수예요. 활엽수. 진달래 나무도 있고요. 또 도토리 나무도 있고, 땅은 물빠짐이 좋은 마사토 같아요. 마사토가 확실합니다. 요 앞전에 요게 산삼이 있었는데 아픈 형님에게 제가 그냥 선물로 드렸습니다. 선물로 드리고, 요게 앞전에 캔 자국이 나났죠. 요게 있었어요. 여기 있었는데 제가 캐서 그냥 선물로 그냥 드렸어요. 한 번씩 여기 이 주변에 산삼이 나는지 안 나는지 또 발화가 혹시나 돼서 또 올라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 주변에는 가끔 이렇게 한 번씩 오게 되는데요. 그 이후로는 뭐 발견된 적은 없고요. 오늘은 산삼이 이제 아마 씨앗이 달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씨앗을 따서 옆에 이 씨앗을 뭐 깊이 묻으면 안 되고요. 그러면 발화가 안 되고요. 씨앗을 심더라도 내년에 발화가 될 수도 있고 3년 후에 발화가 될 수도 있고 몇십 년 후에 또 발화가 될 수도 있어요. 산삼 씨앗은 몇 년이 지나도 안 썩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개갑을 시켜야만이 새싹이 잘 나오고요. 발화가 잘 됩니다. 개갑이란 뭐냐면 인위적으로 씨앗이 딱딱하기 때문에 씨앗이 발화가 되게끔 인위적으로 해주는 게 개갑이에요. 약간 벌어지게 이제 만들어 주는 거예요. 땅속에다가 모래 1대1로 섞어서 3개월 정도 이렇게 파묻어 두면 개갑이 저절로 됩니다. 저번에도 똑같은 뭐 이렇게 따라가면 돼요.
혹시나 또 없을지도 모르니까요. 다른 산에서도 어우 산삼을 안 캐고 두었더니 <laughs> 누가 홀랑 캐가고 없더군요. 여기 보시면 큰 낙엽송이 있죠. 이렇게 낙엽송 밑에 대부분 하립수가 이렇게 많이 보이고요. 그런 곳입니다. 아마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버섯도 이렇게 나오네요. 제가 지금 거기 가는 쪽에는 약간 동남 방향입니다. 동남 방향. 오전에 햇빛이 한 2시간 정도 들어오는 그런 곳이고요. 위치적으로 봤을 때 통풍이 잘 되는 그런 곳이더라고요. 이 산삼이 발견되는 그런 장소는 무엇보다 토질, 방향, 그 주변에 어떤 나무가 있는지 그걸 잘 살펴보셔야 돼요. 그리고 주변에 어떤 새가 살고 있는지 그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삼씨를 먹는 새가 따로 있어요. 아무 새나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요. 꽁이나 박새 그런 종류의 그 새들이 씨앗을 따먹고 이렇게 나무 위에 올라가서 배설을 하는 것 같아요. 새가 가장 중요합니다. 새. 그래서 지금 작년에 여기 왔던 제 발자국이 표시가 나네요. 아이고, 아이고, 어우, 자빠질 뻔했습니다. 위치적으로 여기가 상당히 좋은데요. 조금 아쉬운 곳입니다. 항상 이 주변에는 새소리가 나요. 새소리가 나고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새소리가 들리죠? 삑삑삑삑 소리가 들리죠? 저런 녀석들이 씨앗을 따먹어요. 까마귀도 먹을 수도 있고요. 꽁, 뭐 비둘기, 박새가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 그래요. 삼 씨앗이 익을 때쯤 되면 근방에 그 새들이 모여드는 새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과수원하고 이렇게 가깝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방송이 들릴 수도 있어요. 저거는 이제 사과밭에 멧돼지 내려오지 말라고 방송하는 거예요. 저 시간 뭐 10분 타임으로 총소리도 나고 멧돼지 소리도 나고 뭐 호루라기 소리도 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가깝고요. 동네에서 우리가 동네에서 가까운 그런 곳이에요.
산삼은 높은 고산지대에서는 잘 자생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옛날에 인삼밭 주변에 뭐 500m에서 뭐 한 1000m 그 정도 사이에서 산삼이 많이 발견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저기 있네요. 여기 있어요. 아직도. 어우, 작년까지만 해도 상구였는데 제가 처음 발견했을 때 상구였습니다. 이제 사구로 변했죠. 한번 보십시오. 아, 딸. 산삼은 딸씨가 있잖아. 많이 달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 딸씨를 나중에 제가 촬영 마치고 심어주도록 하고요. 여기도 보면 지금 여기도 지금 사구짜리가 딱 하나 있어요. 요거는 지금 열매가 한 개만 달렸잖아요. 요게 한 개만 달렸죠. 산삼은 씨앗이 많이 달지는 않습니다. 처음에 제가 왔을 때 그때는 저 뭐랄까요, 저 이제 봄에 싹이 이렇게 털무릎이었어요. 요만큼 올라왔을 때인데 저 옆에 있는 녀석을 보지를 못한 거예요. <laughs> 이 녀석을 보지를 못한 거예요. 예, 같이 이렇게 발화가 된 것 같아요. 같이 발화됐는데 한날 한시에 이렇게 발화됐는데 올라오는 성장 속도가 각기 다르기 때문에 이 녀석을 미처 못 본 거예요, 처음에는. 그리고 2년 지난 다음에 이 녀석을 발견했죠. 아, 한날 한시에 이렇게 발화가 되었던 산삼이구나, 그래 생각했어요. 그래서 작년에 왔을 때, 작년에 저작년에 왔었죠. 그때도 상구였어요. 상구였는데 이제 사구로 이제 변했습니다. 6구가 될 때까지 캐지는 않을게요. 완전 천종이 될 때까지. <laughs> 뭐 동물이 뭐 뜯어먹거나 밟아서 발화가 안 된다면 뭐 할 수 없지만, 지금 제가 뭐 욕심 부리는 것도 아니고요. 이걸 사실은 뭐 팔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실험을 하고 있어요. 실험. 산삼을 씨앗을 따서 땅에다 심으면 언제 어떻게 발화가 되는지 그런 것도 알고 싶고요. 아마 그런 걸 알면 돈보다도 훨씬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잎 한번 보십시오. 오가피 잎처럼 그렇게 생겼죠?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전부 다 잎장 5개죠. 아, 씨앗 보십시오. 얼마나 이쁜지. 후.
이 녀석 볼 때마다 생각나는 게 있어요. 산에서 아무리 좋은 약초가 있어도 함부로 캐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린 녀석은 절대 손도 안 댑니다. 손도 안 대고요. 이 녀석도 어린 녀석이 아니에요. 사구 정도 되면 한 30년은 됐으리라 생각 들어요. 그리고 이 대를 한번 보시죠. 대를 보시면 미리 짐작하고도 남으실 거예요. 이 녀석도 보십시오. 대가 앞에 있는 녀석하고 똑같죠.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여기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대가 굵잖아요. 이렇게 이 녀석을 보고 가면 뭐든지 그날은 있잖아요. 뭐가 이상하게 좋은 일이 생겨요. 그렇다고 제가 로또 복권을 사려고 하는 마음은 추구도 없습니다. 우리 시골에는 로또 복권 파는 데도 없지만, 파는 데도 없어요. 그냥 이상하게 뭐 좋은 일이 생기더군요. 여기 보면 새가 여기 왔잖아요. 방금 새소리 났죠? 저런 녀석들이에요. 저런 녀석들. 저런 녀석들이 씨앗을 따먹어요. 이렇게 잘 자라주는 모습을 올해 또 보네요. 또 보고 이렇게 마음이 흐뭇합니다. 아, 제 손가락도 5개, 입장수도 5개. 이렇게 사구 요렇게 하면, 요렇게 했을 때 씨앗이 조금 요렇게 나오는 그런 곳이에요. 그리고 잎을 요렇게 해서 잎속으로 이렇게 하면 묻히는 그 씨앗도 있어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 녀석을 보시면 요렇게 딱 옴아버리면 씨앗이 안 보이죠? 예, 이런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흐뭇하고, 예, 촬영 마치고 나면 하나, 두 개, 세 개는 따서 묻어 옆에 약 한 50cm 떨어진 그런 곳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묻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3년 전에 왔던 심마니 보고 싶어서, 이 녀석들 보고 싶어서 새벽 아침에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고마운 마음에 절이나 한번 하고 그렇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